이전 영상에서는 10위부터 6위까지의 설계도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공개되는 상위 5개는 현실을 초월한 차원의 미스터리입니다. 고대인들이 남긴 정체불명의 설계도 TOP 10 계속 이어갑니다. 5위 로마 제국의 자율수송수레 설계도. 노예 없이 움직이는 자율주행수레 설계가 발견되었습니다. 기어와 추의 조합으로 방향전환까지 가능한 구조입니다. 4위 인더스 문명의 자동 정수 시스템. 수천 년 전 도시에서 발견된 정수장치 설계도. 수로를 따라 이동한 물이 필터 구조를 거치도록 고안되어 있었습니다. 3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거대 비행기 도면. 당대 기술로는 불가능했던 규모의 비행 도면. 현대 항공기와 유사한 양력 구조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2위 바다 밑에서 발견된 기하학적 도시 배치도. 일본 용구니 해저 유적에서 추출된 도면. 삼각형과 육각형이 조합된 배치로 정밀도가 놀라울 정도입니다. 1위 아틀란티스의 중심 에너지 설계도. 플라톤의 기록에 남은 원형 도시 설계. 중심부에서 에너지가 방사되는 구조로 단순한 신화로 보기엔 너무 정교합니다. 당신이 본 것은 단지 기록이 아니라 고대 문명이 미래를 꿈꿨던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미스터리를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미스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